추석을 맞이하여 티비조선이 발표한 이찬원의 특별 무대는 한국 연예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이찬원의 독창성과 창의력이 빛나는 장으로 기획되었습니다. 대중과 팬들이 기대하는 가운데 이찬원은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무대는 아름다운 등불과 매화, 보름달 등 전통적인 요소로 꾸며져 한국의 고유한 아름다움을 그대로 표현했습니다. 특히 무대의 조명과 장식은 그 자체로도 감동을 주었고 관객들은 이찬원의 음악과 함께 전통 문화의 정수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찬원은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통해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창출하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엠씨 김성주는 무대에 서며 이찬원의 재능을 극찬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예술적인 무대를 창조할 수 있는 아티스트라고 강조하며 그의 독창적인 무대가 추석의 특별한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킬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의 음악적 성과뿐만 아니라 그가 만들어낼 아름다운 예술적 경험에 대해 큰 기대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무대에서 이찬원은 전통적인 트로트 곡들을 현대적 리믹스와 함께 선보이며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감정이 풍부하고 역동적이어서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각 장면이 마치 하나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열정적인 공연에 열광하며 이찬원의 음악에 담긴 사랑과 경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번 무대는 이찬원에게 있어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한국 전통 문화의 가치를 되새기고 이를 현대사회와 연결짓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정성과 노력에 감동하며 이 무대를 통해 더욱 깊은 유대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이찬원은 관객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말했다. 여러분의 사랑과 지지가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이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의 말에 팬들은 환호하며 뜨거운 응원을 보냈습니다. 이찬원은 그 순간이 자신의 음악적 여정에서 가장 소중한 기억으로 남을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이번 추석 특별 무대는 이찬원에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고 그는 앞으로도 전통과 현대를 잇는 음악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만들어갈 미래의 음악을 기대하며 그의 여정에 함께하겠다는 다짐을 새롭게 하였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곡이 아닌 전통의 숨결이 살아있는 예술로서 더 많은 이들과 소통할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